함평여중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과학 선생님입니다. 선생님이 그 용해도 이 곡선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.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얘기를 했는데 그때 자세히 설명을 하지 못했는데 여러분이 많이 이해한 듯 싶어서 그냥 넘어갔었어요. 근데 선생님이 그 방과 후, 교과 방과 후 하면서 아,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구나. 그리고 특히 이 용해도 차이로 인해서 재결정되는 결정이 석출되는 과정을 좀 해석하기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제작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그냥 임의로 어떤 물질인지 모르지만 지금 임의로 한번 그려봤고요. 그래서 좀 쉽게 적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물질을 설탕이라는 물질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얘가 설탕이다. 그럼 이 설탕의 용해도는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겠죠. 그 이야기는 이 설탕은 온도에 따라서 녹는 정도, 최대한 녹는 정도가 다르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 이 물질을 설탕이라고 한다면 이때 이제 용해도 그래프고 이 곡선을 우리가 용해도 곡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용해도는 무엇이냐? 이 용해도라는 것은 어떤 용매에 용질이 최대한으로 녹을 수 있는 그람 수를 나타낸 것을 용해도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선생님 여기 물 100g, 우리가 용매를 뭐 기름도 될 수도 있고 뭐 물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물질 에탄올이 될 수도 있겠지만 가장 우리가 적용하기 쉽게 이제 물이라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럼 용매 물 100g에 지금 우리가 물질을 설탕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설탕을 넣었을 때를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물 100g에 설탕을 넣었을 때 이 물에 설탕이 녹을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잘 녹다가 녹다가 더 이상은 안 녹네. 우리가 물을 막 이렇게 아무리 휘저어도 더 이상 녹지 않고 설탕이 막 덩어리 져서 돌아다닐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때는 이미 이제 꽉 찬 거예요. 더 이상 녹일 수 없다 이 뜻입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 하나를, 점 하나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아, 요 30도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그럼 30도에 선생님이 요 20도를 점점, 아, 20을 점점 연결을 해서 한번 요 지점에 있는 액체를, 요 지점에 있는 용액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그럼 이 지점에 있는 용액을 우리가 A다라고 한번 한다면 이 A라는 용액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? 여기 있는 지점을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? 이 그래프에서 A라는 것은, 이 A라는 용액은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는 걸까요? 이 A라는 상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온도를 먼저 봐줘야 됩니다. 자, 이 A 상태는 지금 온도 30도란 이야기예요. 그럼 선생님이 여기다 가볍게 간단하게 한번 써볼게요. A 상태일 때 온도는 30도씨예요. 온도는 30도씨예요. 그런데 이 우리가 용매를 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 물 100g이라고 한번 해볼까요? 물 100g에 지금 이 A 상태를 보니까 왼쪽을 쭉 따라가 보니까 아, 설탕이 지금 20g 녹아있는 상태군요. 그 뜻입니다. 그러면 이 A 지점의 용액은 이 물 100g에다가 지금 요 안에 설탕이 20g 들어있는 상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20g 녹아 있어요. 그래요? 그러면 조금 더 녹일 수 있을까요? 이 용액에 혹시 설탕 5g을 더 넣을 수도 있을까요? 자, 설탕 더 5g을 더 넣으면 설탕이 25g 들어가겠죠. 그쵸? 그래도 충분히 녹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25g에다가 한번 더 넣고, 더 넣고, 더 넣어서 결국 이 용액을 최대한 설탕을 막 45g까지 넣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 여러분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. 온도 30도에 선생님이 이 지점을 B라고 한번 해볼까요? 이 B라는 이 곡선을 그리게 되는, 우리가 이 곡선은 점들의 모임이 이 곡선을 이루는 거죠. 그러면 이 지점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B는 이쪽으로 와볼까요? B는 온도가 30도씨인데 물 100g에 설탕을 계속 계속 넣었다는 거예요. 지금 이 A 지점에 있는 그 용액을 또 설탕을 5g 더 넣고 5g 더 넣고 5g 더 넣고 5g 더 넣고 계속 계속 넣다가 결국 설탕이 45g 들어갔더니 더 이상 녹지 않고, 그러니까 이때 45g까지는 다 녹일 수 있다 이 뜻이에요. 이게 딱 포화 상태. 그러니까 45g까지는 딱 녹을 수 있지만 여기다가 1g만 더 넣어도 0.1g만 더 넣어도 그건 녹일 수 없다. 그러니까 나는 지금 꽉 찼다. 완전히 꽉 찼다. 나는 더 이상 녹일 수 없다. 그래서 물 100g에 최대한, 그러니까 온도 30도일 때 물 100g에 최대한 녹일 수 있는 용질의 그람수가 45g이다. 그래서 여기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녹일 수 없어 하는 지점에다가 점을 찍고 이 점이 바로 포화 곡선 중에 한 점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아, 이때가 바로 포화 용액이 되는 거군요. 이때가 포화 용액이 되는 거예요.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선생님 A는요 어떤 상태인가요? A는 아까 물 30도씨일 때 물 100g에 설탕 20g 들어간 상태라고 했죠? 그러면 아직은 더 녹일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. 그쵸? 여기는 아직은 더 녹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상태를 아직 불, 아니 불자, 포화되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는 불포화 상태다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 지점에 있을 때에는 이 A 지점에 있는 이 용액은 아마도는 아니죠. 정확히 설탕 25g을 더 녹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라는 거죠. 그쵸? 여기다 20g에 더하기 25g 하면 45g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물 30도씨의 물 100g은 최대한 설탕을 45g 녹일 수 있다. 그거를 이 B 지점에다가 점을 찍는 거예요. 이런 점들의 모임이 바로 곡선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한번 C 한번 볼까요? C는 선생님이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요게 C다. 요게 C다. 그럼 C는 먼저 용액의 온도를 한번 보세요. 온도는 40도씨예요. 아, 40도씨에 물 100g이다. 이 뜻이구나. 그럼 40도씨의 물 100g에는 최대한 몇 g을 녹일 수 있을까요? 아, 20g일까요? 이렇게 20g일까요? 아니면 45g일까요? 자, 계속 녹이고 녹이고 녹여봤더니 온도가 높아졌잖아요. 30도일 때보다 높아졌죠? 그러니까 45g보다도 더 넣어도 계속 녹더라는 거예요. 어? 더 넣어도 계속 녹네? 어, 더 넣어도 계속 녹네? 어, 더 넣어도 계속 녹네? 계속 막 70g 넣는데도 계속 녹네? 80g 넣어도 계속 녹네? 그 다음에 한번 90g을 넣어봤어요. 설탕 90g을 넣어봤는데 오, 이때 되니까 이제 더 이상 여기다 1g만 더 넣어도 0.1g만 더 넣어도 더 녹지 못하더래요. 딱 90g까지만 녹이더래요. 그래서 최대한 녹일 수 있는 온도 40도씨의 물 100g에 최대한 녹일 수 있는 설탕 양은 90g이다. 그래서 우리가 요 90, 40도일 때 물 100g에는 90이 최대다 해서 여기다 점을 찍은 거예요. 그런 점들의 모임인 거예요, 이것은. 이해되나요, 여러분? 그래서 이 용해도 곡선이라는 것은 포화 상태의 점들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이 곡선이 되었다. 30도씨일 때는 45g 최대로 녹일 수 있고 40도씨일 때는 90g을 최대로 녹일 수 있고 뭐 50도씨일 때는 90g보다 더 많은 양을 녹일 수 있겠죠. 그쵸? 거꾸로 내려가면 10도일 때는 20g밖에 못 녹이고 그리고 뭐 이 비율적으로 보면 여기가 0도 좀 될까요? 그럼 0도일 때는 한 18g 정도 녹일 수 있고 이렇게 녹일 수 있는, 최대로 녹일 수 있는 점들의 모임이 바로 이 포화 곡선이 된다 이 뜻입니다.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는 괜찮을 거, 벌써 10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선생님 더 빠르게 설명을 해볼게요.
여기까지는 그래도 이해할 수 있다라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재결정작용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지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으면 전혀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이 재결정작용이라는 것은 온도가 내려가면서 결정이 석출되는 거예요. 결정이 석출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예를 들어서 이 석출되는 양이 얼마냐 이런 것들이 질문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. 그러면 무슨 이야기냐 한번 잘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자, 선생님이 C의 용액을, 자, 여러분 여기서 한번 볼게요. C의 용액을, 지금 C의 용액이에요. 그럼 지금 C의 용액이라는 건 어떤 상태예요? 40도씨이고 물 100g에 설탕 90g이 녹아있는 상태예요. 그쵸, 여러분? 아, 지금 C는 물 100g에 설탕 90g이 이 안에 지금 녹아서 있는 상태, 이 안에 지금 90g이 있는 거예요. 다 녹아서 눈에 보이진 않겠죠? 그래서 90g이 설탕이 눈에 보이진 않아요. 다 녹았기 때문에. 이 안에 물과 함께 녹아있는 상태예요. 그럼 총 190g이 되겠죠? 그래서 이 안에 설탕 90g 녹아있어요. 40도씨였어요. 그런데 이거를 선생님이 이제 문제를 내볼게요. 이거를 우리가 30도씨로 온도를 한번 낮춰보면 어떻게 될까? 이거에 대한 질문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, 여러분. 지금 40도씨에 물 100g에 설탕 90g이 들어있는 상태예요. 이 들어있는 이 그릇을 그대로 온도만 낮추는 거예요. 그냥 요 상태의 그릇을 그대로 온도를 낮춰요. 그대로 온도를 낮춰요. 그럼 점점 식죠. 그럼 점점 온도가 내려가요. 점점 온도가 내려가다가 30도씨가 되었어요. 그러면 얘들아, 이 90g을 온도가 낮은데 이 90g이 다 녹아져 있을까요, 여러분? 다 녹아져 있을까요? 온도가 낮아졌는데요. 결국 못 녹고 그 녹일 수 있는 그 능력이 안 돼서 결국 아, 나 얘네는 더 이상 못 녹이겠어 하면서 걔네들끼리 결정을 만들어 놓은 것을 녹이지 못하고 결정을 만들어 놓은 것이 그것이 재결정이에요. 그 결정이 얼만큼 만들어졌느냐, 그게 결정이 걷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 결정을 우리가 고체 상태로 걷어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결정을 석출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보세요. 자, 능력치만 생각하면 돼요. 능력치만. 자, 40도씨일 때는 설탕을 90g을 나는 최대한 녹일 수 있어. 좋아. 잘하지. 나 90g이나 녹일 수 있다. 그랬는데 이거를 그대로 30도씨까지 낮췄어요. 자, 30도씨까지 낮추면 그 안에 설탕이 사라지나요?
아니죠. 이 물 100g에 그대로 설탕 90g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. 그쵸? 그냥 그대로 놔뒀으니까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30도씨일 때 능력인 거예요. 자, 30도씨일 때는요. 자, 이 그래프를 보면 30도씨일 때는 최대한 몇 그램을 녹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? 그렇죠. 45g을 녹일 수 있는 능력이 돼요. 아, 나는 온도 30도씨에서 45g을 녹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. 그런데 이 안에 90g이 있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럼 어떻게 해요? 녹일 수 있는 거는, 녹일 수 있어는, 녹일 수 있다는 것은 45g밖에 못 녹이잖아요. 30도씨밖에 안 되니까요. 그럼 45g밖에 못 녹여요. 그럼 나머지 못 녹는 건 어떻게 할까요? 못 녹는 건. 못 녹는 게 몇 그램 돼요, 여러분? 55g이 못 녹죠? 못 녹아. 못 녹아. 그럼 이 못 녹이는 이 55g은 바로 무엇을 만드는 거예요? 이게 바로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. 결정으로 석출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결정 석출되는 양은 55g이다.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방과 후 수업할 때도 받고 선생님이 수업할 때 설명해 줬는데 그 처음에 락캔디 만들 때 처음에는 그 온도 높였을 때 막 설탕 다 녹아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얘를 서서히 식히고 나니까 이 결정들이 막 막대기에 막 달라붙어가지고 결정들이 생겼잖아요. 온도가 내려가니까 나 더 이상 녹일 수 없어. 난 그 정도로 녹일 능력이 안 돼 하면서 녹일 수 있는 양은 녹이고 녹이지 못하는 거, 그 안에 들어있는데 녹이지 못하는 거, 그거는 결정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결정이 석출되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, 여러분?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 여기다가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A의 용액을, 자, A의 용액을 어떻게 할까요? 몇 도씨까지 내리면, 몇 도까지 내리면 포화용액이 될까요? 자, A의 용액을 몇 도까지 내리면 포화용액이 될까요? A의 용액은 지금 물 100g에 설탕 20g 녹아있는 게 A의 용액 상태입니다. 그쵸? 근데 이거를 몇 도까지 내렸을 때 포화용액이 될까요? 지금 A는요, 불포화용액 상태예요. 그쵸? A의 상태 30도씨라면 이 30도씨의 이 A 용액은 45g까지 녹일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지금 45g이 안 들어있고 겨우 20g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아직 포화가 안 됐어요. 포화가 안 됐어요. 그런데 이 A 용액을 서서히 온도를 낮출 거예요. 서서히 온도를 낮춘다면 몇 도씨가 되면 딱 포화 용액이 될까요? 그러니까 최대로 녹일 수 있는 그 능력치를 갖는 그 온도가 될까요?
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 얘기죠? 아, 물 100g에 지금 설탕 20g 들어있는데 온도를 서서히 낮춘대. 온도 서서히 낮추면 뭐 설탕이 뭐 더 들어가거나 뭐 설탕을 빼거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. 그대로 이 안에 20g 녹아있는 상태예요. 그대로 이 안에 20g이 녹아 있는데 얘를 온도를 몇 도까지 낮추면 딱 포화용액이 되겠는가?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설탕 20g을 녹이는 게 최대 능력치인 온도가 몇 도인가? 그걸 보면 되는 거죠. 와, 나는 내 온도로는 난 설탕 20g을 딱 녹일 수 있어. 더 이상도 못 녹이고 더 녹이면 나는 뭐 결정이 돼. 그러니까 나는 딱 20g만 녹일 수 있어. 라고 하는 그 온도를 찾아내면 되는 거죠. 그 온도가 몇 도예요, 여러분? 딱 20g만 딱 녹이고 더 이상은 못 녹여 라고 하는 그 온도 몇 도입니까? 바로 10도죠. 그러니까 이 A의 용액은 10도까지 내리면 딱 포화용액이 된다. 이 뜻입니다. 자, 이해가 좀 될까요? 여러분, 선생님이 지금 너희들도 너무 오랜 시간 보면은 좀 지루해 할까봐 선생님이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정리를 했지만 너희들이 이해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선생님이 요거는 꼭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재결정이 일어나면서 재결정이라는 결정이 석출되는 걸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결정이 석출되는 거, 그 다음에 결정이 석출되는 양, 그리고 언제 포화용액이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. 어떤 경우에 불포화용액인지, 또 어떤 경우에 포화용액인지 한번 두루두루 살펴보고 또 선생님이 시험 보기 전에 요거와 관련된 문제들을 또 조금 몇 개 제시해서 우리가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. 집중해줘서 고맙고요. 우리 이제 학교에서 만나요. 안녕.